여러분 안녕! 오늘 get ready에서는 스킨케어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제가 또 새롭게 발견한 아이템들이 있어서 그거 위주로 한번 사용하면서 get ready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빨리 스킨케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마몽드 로즈워터 토너. 얘를 시루코토솜에 이렇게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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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셔서 이거를 제가 얼마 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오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은은한 그 장미향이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이 장미향이 좋아서 손이 진짜 자주 가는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 저는 토너 사용하고 있고 확실히 수분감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사라사라 하면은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야. 음, 향기 너무 좋아. 목에도 이렇게 으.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아까 너무 건조해가지고. 그리고 남은 걸로 이렇게 촉촉촉촉촉촉촉 이렇게 한번 이렇게 또 두드려주고 이거는 막 추천드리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에센스랑 로션이 이것밖에 없어서 제가 왜 지금 에센스가 없냐면 제가 부산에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에센스는 다 서울에 있습니다. 이건 엄마 거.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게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크림이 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마몽드 모이스처 세라마이드 인텐스 크림이고 하나는 코스알엑스 허니 서 세라마이드 풀 모이스처 크림. 이렇게 두 개의 크림에 빠져있는데 오늘은 요 코스알엑스를 발라볼게요. 이게 꿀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좋더라고요. 보습감이 장난이 아니야. 저는 이렇게 약간 영양크림같이 꾸덕한 크림을 좋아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바른 것 같지도 않고 금방 건, 건, 오늘 왜 이러지? 금방 건조해져서. 음. 어우, 쫀득쫀득해. 제가 요즘에 코스알엑스 스킨케어 제품들에 이제 빠져있어요. 코스알엑스가 좀 스킨케어를 확실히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심플 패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대단한 브랜드야. 샵, 샵, 샵. 되게 가볍게 찐득한 거 하나 없이 되게 부드럽게 마무리가 되고 흡수도 되게 잘 돼서 막 밀리거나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전 밀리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머리 좀 빗고 왔어요. 너무 머리가 <laughs> 산발이어가지고. 이제 선베이스를 발라줄 건데 오늘은 요 샤넬 샘플을 한번 써볼 거예요. 이게 에스피에프 지수가 사십인 씨씨크림이라 그랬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오, 오, 너무 많이 했어. 이게 진짜 완전 핑크 베이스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제가 부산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진짜 항상 부산에만 오면 사람이 잉여 백수 <laughs> 진짜 완전 게으름 끝판왕이 되는 느낌? 응? 되게 얇게 발리네요. 이게 복숭아 베이스인가? 뭐지? 막 프랑스어로 적혀있어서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냥 되게 얇게 발리고 괜찮네요. 이렇게 좀 저처럼 칙칙한 피부에 딱인 것 같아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되게 차이가 크죠? 이거는 막 커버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톤 보정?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스펀지가 없어서 손으로 발라도 뭐 괜찮네. 립밤 좀 바를게요. 이거 발라줄 거예요. 미샤 디 오리지널 텐션 팩트 톤업 글로우. 이거 제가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것만 바르고 나갈 때도 진짜 많고 어, 이거 바르고 그 위에 파운데이션 바를 때도 진짜 많고. 이거는 근데 커버력은 거의 없고요. 그냥 진짜 한 톤 밝혀주는 정도? 저는 이십삼 호이고요. 이게 다른 톤업 제품들이랑 뭐가 차이점이 있냐면 톤업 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얀색이잖아요. 밀크색? 그런 건데 이거는 살색이에요. 파운데이션처럼. 그래서 그 점이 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되게 밀착력이 진짜 좋고 저는 이제 학교 갈 때 진짜 급할 때 이거만 바르고 나가거든요. 이것만 발라도 사람이 좀 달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제가 미샤 이 텐션 팩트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톤업 글로우잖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엄청 촉촉해 보이고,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막 보면 막 촉촉한 거. 근데 커버력은 진짜 없기 때문에 커버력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베이스 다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라네즈 비비쿠션 화이트닝 십삼 호 아이보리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되게 얇게 발리고 지속력도 좋고 촉촉하고. 근데 커버력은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아요. 이게 화이트닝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중앙 부분에만 콕콕콕콕콕콕콕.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다면 전 이 퍼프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거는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퍼프가 너무 찰떡 같다고 해야 되나? 저는 보송보송하고 부들부들한 게 좋은데 이거는 이렇게 바를 때마다 뭔가 이렇게 코팅된 느낌? 음, 그게 너무 좀 별론데 오히려 이제 이런 퍼프이기 때문에 밀착이 더 잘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이 파데를 이 퍼프로 발라야 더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바꾸지도 못하고 이걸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소리가 진짜 자, 이렇게 다 베이스는 끝났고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빈 곳, 빈 곳 위주로만 터치를 살살살 해주고 제 눈썹 생긴 대로 그렸고 반대쪽도 저는 왼쪽이랑 오른쪽이 너무 다르게 생겨서 그래도 나름 맞추려고 노력은 하는데 또 이게 그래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눈썹을 그릴 때는 사람이 진짜 조용해진다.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 갔을까요? <laughs> 근데 진짜 이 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야 눈썹이 오래가는 것 같아요. 지속력이. 자, 이렇게 눈썹도 다 그렸고 이제 뭐 해야 되죠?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 해야지. 제가 들고 온 게 요 에뛰드 핑크스컬 컬러 아이즈 일 호 러블리 스컬인데 이걸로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제가 요즘에 엄청 자주 하고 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요 핑크, 요 핑크를 바를 겁니다. 슉슉슉슉슉슉. 하이, 하이, 하이. 이게 바르면 되게 눈이 부어 보이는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도 저는 바르죠. 일단 발라요. 아, 왜 자꾸 털이 여기 있어? 어?
막상 이렇게 발색하면 엄청 엄청 핑크는 아니죠? 그죠? 그냥 눈두덩이 전체 이렇게 발라요. 나는 눈이 부어 보일 거야 이러면서 바르는 것 같아. 근데 이 팔레트가 저는 이렇게 손이 자주 가게 될 줄 몰랐거든요. 이 팔레트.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세일할 때 여러분 한번 구매해보세요. 어, 이쪽은 뭔가 많이 바른 기분이야. 음, 눈이 부어 보인다. 그 다음에 요 바비브라운 엔티크 로즈를 발라볼 거예요. 제가 요거를 또 장만했죠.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이 컬러는 막 엄청 와 진짜 대박 너무 예뻐 막 이런 건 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매력 있어. 진짜 매력 있어요. 그래서 계속 손이 가요. 뭐야 이거. 어쨌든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계속 손이 가. 여러분들은 요즘에 뭐 보시나요? 드라마 도깨비죠? 음. 알아요. 저도거든요. 잉여로우니까 티비를 자주 보는데 드라마도 좀 많이 보고 예능 진짜 많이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앤티크 로즈를 여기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한 다음에 브러쉬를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왜냐면 이 컬러는 너무 많이 칠해버리면 좀 칙칙해 보여요, 사람이. 그래서 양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궁금해주셨던 짜잔! 요 쓰리컨셉 아이즈의 liquid pigment, sparkle liquid pigment 제품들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글로리라는 색깔을 발라줄 건데 요거거든요. 요런 컬러인데 이게 이렇게 바르잖아요. 이게 그냥 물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이에요. 그냥 물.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신기하죠? 저는 이렇게 짜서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요. 그다음에 양 조절 조금 한 다음에 눈두덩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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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요. 이렇게. 이쁘죠? 진짜 이쁘죠? 그리고 안 묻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약간 블렌딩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죠? 진짜 이쁘죠? 이게 딱 수분감이 날아가면서 밀착이 팍 되면서 엄청 오래가요, 지속력이. 진짜 지속력 완전 대박. 하루 종일 반짝거리고 있어요. <laughs> 여기도 콕. 이게 막 서걱서걱한 그런 펄이 아니라서 진짜 영롱하고 엄청 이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로얄 몬드라는 컬러를 조금만 더 섞어주고 있어요. 이게 좀 더 진한 컬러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copper brown 한 번 더 톡톡톡톡 섞어주는 거죠. 아까랑 뭐 별다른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조금 조금 섞였어요. 조금. 무튼 진짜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바르는 것도 어렵지도 않고 조금 응? 이게 뭐지? 이럴 수도 있는데 처음만 그렇지 계속 쓰다 보면 너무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컬러 요거를 사용해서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머리 여기를 제가 채우는 이유는 전 눈이 싸납게 생겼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둥글어 보이려고 여기를 채웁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브라운으로 그릴 건데요. 이 지베르니 센시티브 딥 아이라이너 딥 브라운 얘로 한번 그려볼 건데 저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어떨까? 두근거린다. 저는 이제 꼬리 쪽만 해줄 거기 때문에. 응? 왜 안 나, 안 나오지? 이렇게 흔드는 건가? 잉? 여러분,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왜 안 나오는 거야? 어, 나오는데 여기 끝, 꼬리, 여기, 여기 앞머리 부분에만 나오네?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뭐야?
일단 그리기는 했는데 진짜 잘 안 나와요. 어봐, 안 나와요, 여러분. 정말 찔끔찔끔 나옵니다. 뭘까요? 이렇게 그리기는 그렸는데 진짜 잘 안 나오네요. 손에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왜 눈에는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쉐딩, 쉐딩 할래요, 쉐딩. 아, 아니다. 저는 요즘에 마스카라를 안 하고 있어요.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안 한 눈이 더 뭐라 해야 될까? 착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제가 마스카라를 하면 되게 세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사실 그것도 있음. 쉐딩은 아리따움 두 개 섞어서. 진짜 이제 완전 완전 많이 썼죠? 지금 카메라가 열받았다고 뜨고 있어요. 아, 쟤는 너무 자주 열받아서 진짜 짜증난다. 성격이 날 닮았어. 그리고 이 컬러만 사용해서 코 쉐딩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이천십육 년이 다 갔어요. 다! 저는 이제 한 살을 먹고 여러분들도 한 살을 먹고 모두 다 한 살을 먹는... 아, 야호 야호. 오늘의 블러셔는 엔티크로즈. 얘 블러셔로 발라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크기도, 크기도 블러셔야. 진짜 너무 크지 않아요? 이거 언제 샀어? 이런 식으로 광대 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듯이 발라줬는데 왜 여기서는 브라운처럼 보이는 걸까요? 브라운 아닌데. 앞쪽 부분에 살짝만 이 스테이 바이 미 컬러를 살짝만 발라볼게요. 이 컬러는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인데 이렇게 약간 섞이게끔? 으, 한 번, 두 번. 너무 많이 했나? 불타는 고구마 같네. 급수정 중. 어, 이 정도면 뭐 됐지 뭐. 블러셔 한 티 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이제 마지막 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레드페퍼라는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어제 처음 써봤는데 진짜 예뻐서 음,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장미인데 죽은 장미? 오늘 메이크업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럼 저는 이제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렇게 머리도 하고 옷도 입고 왔습니다.
Stars
<laughs> 오늘은 좀 머리하기 귀찮아서 그냥 올린 머리를 했어요.
on the day gratitude,
똥머리. 이 제가 좋아하는 목도리, 폭신폭신한 요 보들보들한 목도리, 그리고 이런 인디핑크 색상의 옷을 입었습니다.
on a rainy first right after
여러분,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 십이월 삼십일일일 거예요.
breath, your breath so today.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음. 한 해 동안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꾸준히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
The curtains, illuminations a quiet
사랑합니다. 이천십칠 년에도 쭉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Happy New Year!
It's feeling
안녕!
despite turmoil.
뿅!